자, 그러면 오늘은 원방에서 마지막 파트인 접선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어, 원은 통틀어서 공식이 세 개밖에 없어요. 첫 번째 공식이 뭐냐면은 그 표준형으로 불리는 이 공식입니다. 이 공식 다들 뭔지 알고 있죠?
네.
이게 뭐 하는 공식이냐면은 중심의 좌표가 A, B, 반지름의 길이가 R인 원의 방정식이라고 했습니다. 이거 말고 공식이 두 개 더 있는데요. 총 세 개만 외우시면 되는데 그 두 개의 공식은 모두 접선에 관련된 이야기예요. 예를 들어서 해볼게요. 중심이 원점이고 반지름이 루트 십짜리인 원의 방정식은 뭐죠?
네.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십일 거예요. 이해 가죠?
네.
첫 번째 공식은 뭐냐면요. 요거한테는 접하는데 기울기는 이짜리 이런 거예요. 예를 들어서 기울기 이짜리가 이렇게 생기면 원에 접해요. 이해 가요? 기울기 이짜리가 반대로 이렇게 생겨도 이에 여기 원에 접해요.
네.
이 퍼렁새, 이 퍼렁이들 뭐라고요? 기울기는 이인 그 접선의 방정식을 구해줄래? 요게 첫 번째 패턴 문제입니다. 기울기 이짜리인 접선은 위에서 한 개, 아래에서 한 개 나올 텐데요. 총 두 개죠. 그래서 이 두 개의 식을 구해줄래를 찾는 문제. 요게 첫 번째 패턴이고요. 두 번째 패턴은 이런 건데 혹시 요 원 위에 이렇게 한 점 삼 콤마 일이 있다는 거 혹시 이해 가나요?
네. 네?
요 원 위에 삼 콤마 일이라는 점이 있다라는 거는 확인할 수 있겠어?
왜요?
그렇죠. 왜요라고 물어볼, 물어볼 수도 있죠.
아, 예, 예.
여기 x에 삼 넣고 y에 일 넣으면은 이거 십 나오지 않습니까?
예.
네, 그러면 삼 콤마 일은 요 원 위에 있는 거 맞죠?
네.
그럼 요 점에서 요렇게 근 접선을 하고 싶은 거예요. 이해가요? 요 빨갱이. 뭐라고? 빨갱이.
빨갱이.
이 빨갱이는 식으로 뭐니? 즉, 원 위에 삼 콤마 일에서 그은 접선의 방정식은 뭐니? 이렇게 빨갱이 하나까지, 퍼랭이 하나, 빨갱이 하나. 이렇게 두 개를 구해보자. 그리고 그거를 공식으로 만들어버리자를 배우겠다 이거죠.
일단 구하는 것만 보여줄게요. 일단 첫 번째, 기울기가 이인 접선의 방정식. 어, 접선 기울기 이라고 일단은 절반은 나왔다. 이런 모양이겠다. 그건 이해가요? 기울기가 이짜리인 직선이니까 이런 모양이겠죠. 근데 저번 시간에 이런 거 배웠어요. 원과 직선이 접한다면 어떤 일이 벌어지죠? 중심부터 직선까지 무엇을 구하면? 거리를 구하면 뭐가 나온다고요? 반지름이랑 같다 이거예요. 그래서 저번 시간에 distance니 radius니 뭐 diameter니 이런 영어를 했더니 밑에 댓글이 달렸어요. I speak English. <laughs> 어떤 외국인 <laughs> 댓글 달았어요.
아,
모르죠? 아무도? 네, 관심 없죠? 그래요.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뭐라고요? 중심. 자, 원의 중심은 어디죠? 현재 이 원의 중심은 어디예요? 영 콤마 영이에요. 그쵸? 원의 중심 영 콤마 영부터 직선! 거리 잴 때는 이거 안 쓴다 그랬어요. 그쵸? 거리 잴 때는 이거 이항이었습니다. 이엑스 빼기 y 더하기 k는 영 이렇게. 그쵸? 까지 거리를 재면 누가 나온다고요? 반지름. 반지름 얼마죠? 현재 저 원의 반지름은? 루트 십이죠? 그게 나와야 돼요. 이해 가요?
네.
그러면은 원점부터 여기까지 거리니까 루트분의 절대값에서 분모에 뭘 적었죠? 피타고라스 같은 걸 적었고요. 분자에 뭘 적었죠? 영, 영을 대입한 k를 적었을 거예요. 그게 루트 십 나와야 된다고요. 이해 가요?
네.
그럼 k의 절대값이 얼마야? 요거는 오인데 루트 오, 루트 십, 루트 오십? 오 루트 이죠? 따라서 k는 어떤 값이에요? 플러스 마이너스 오 루트 이예요. 이해 가요? 이런 식으로 해서 기울기가 이짜리인 접선의 방정식은 y는 이엑스까지 구한 뒤 그 뒤에 플러스 마이너스 얼마라고? 루트 오 루트 이구나 이렇게 쓰시면 돼요. 이해 가죠?
네.
예. 이해 가요? 예.
네.
두 번째, 이번엔 빨간 접선 해볼까요? 접점, 중심, 연결하는 요 선분은 몇 도라고 했을까? 구십 도였어요. 기억나요? 요 깜댕이 기울기가 얼마죠? 이 깜장 선분의 기울기는 원점과 삼 콤마 일 연결한 거니까 삼분의 일이죠. 그럼 내가 찾려고 하는 저 빨갱이 기울기는 얼마짜리가 되는 거죠? 아, 수직관계. 예, 이거, 이건 기울기가 마이너스 삼이겠다 그러면, 그치? 그럼 기울기 값을 알고 점도 알잖아. 삼 콤마 일을 지난다. 이거 뭐 답 나온 거 아닌가요? y에서 좌표 일 빼고요. x에서도 좌표 삼 뺀 다음 여기다 기울기만큼 곱하면 끝이에요.
네.
따라서 y는 뭐 삼 엑스 빼기 구에 이거 이상한데?
마이너스.
마이너스 삼이구나. 미안해요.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구에 넘어 플러스 십인데 요거이긴 한데 정답이 요거를 이렇게 쓸게요. 삼 엑스 더하기 y는 십이라고 쓸게요. 왜 그런지는 좀 이따 하겠습니다. 자, 어쨌든 이런 식으로 두 종류 이거를 공식화하겠다는 거예요. 알아들으삼?
에?
에? 뭐라고?
공식화 뭘 뭐라고요?
이제 공식화를 하겠다고.
뭘 뭘요?
아이씨. 목이 뭐야? 지금 한 내용을 전부 다 문자로 바꾸는 게 공식이야. 맨 처음에 어떤 원이냐고? 중심의 원점 반지름 R짜리인 원. 즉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r제곱이라는 원이 있고요. 첫 번째 뭘 할까? 퍼렁색 뭐였죠? 기울기가 얼마짜리인 m짜리. 기울기가 m이다. 어? 뭐라고? 내가 네 m이다? 뭐라고? 안 나와. 기울기가 m인 접선을 찾아보자. 그때 아까 했던 거랑 똑같이 반복하시면 이런 결과를 얻을 수가 있다 이겁니다. 엠엑스 플러스 마이너스 r 곱하기 루트 m제곱 더하기 이렇게 나와요. 여러분 이제 외워야 할 공식인 거죠. 이게 아까랑 똑같은 작업하면 돼요. 단지 아까는 내가 숫자 십 써놓고 기울기 이 써놓고 한 거죠. 아까랑 똑같은 거 확인해 볼 수 있겠어요? 기울기가 이짜리인 접선 이거 이 쓰고 m자리에 이 쓰고 오케이? 여기 이 쓰면 얼마야 이거? 루트, 루트 오지?
예.
반지름 곱하면 돼. 반지름이 얼마짜리였어 아까? 루트 십짜리였지?
네.
그럼 루트 십, 루트 오니까 이게 루트 오십일 거 아니야?
네.
그거 정리한 게 오 루트 이잖아. 이렇게 보다시피. 그치?
네.
그래서 아, 아까와 같은 똑같은 방법으로 하면은 요거를 여러분이 만들 수가 있어요. 두 번째는 뭐였죠? 이 원 어딘가에 이렇게 어떤 점이 있다고요? 엑스 원, 와이 원 이런 점이 하나 있다 이겁니다. 그래서 엑스 원, 와이 원이라는 점에서 어디? 다시 원 위 여기에서의 접선을 구하겠다. 그럼 아까 똑같이 하면요, 저런 게 나와요. 그래서 아까 똑같이 하면요, 이렇게 나와요. 엑스 원 엑스 더하기 와이 원 와이는 알제곱이라는 식이 나와요. 쉽게 말하자면은 엑스 원과 와이 원은 좌표였습니다. 여기 좌표 얼마였죠? 좀 전에? 삼 일. 여기 보다시피 삼 일 보이죠 앞에. 그쵸? 여기는 삼이 보이고 일이 보여요? 일? 예. 삼 엑스 더하기 일 와이. 우변에 뭘 적어요? 알제곱값 십을 그대로 적어주면 돼요. 공식이 되게 쉽죠? 그쵸? 만드는 방법은 아까랑 똑같아요. 단지 문자일 뿐이죠. 내용은 똑같습니다. 여러분은 이 두 개를 외우시면 돼요.
혹시 문자로 하는 거 나 잘 못하겠다 하는 친구가 있으면 나와서 질문해 주세요. 그러면은 알려드리, 내 알려드림 저 두 개의 공식을 배우는 요 마지막 파트만 하면은 이제 원방도 빠이빠이예요. 일단 두 문제를 풀고 마지막 문제는 좀 다른 문제니까 하고 끝내겠습니다. 오늘 금방 끝나요. 그쵸?
예.
오늘, 오늘 몇몇 학교는 학교를 안 갔다는 소문이 있더라고요.
저요.
몇몇 학교만 나, 안 나온 게 아니라 몇몇 학교만 나온 거예요.
뭐 재량 휴일이니까 뭐 어쩌겠어. 재수 없는 거죠. 학교 간 사람들은. 아닌가? 여기에 평행하고 이 원에는 접하는 그런 직선을 찾고 싶다라는 문제입니다. 개쉬워요. 우리 프린세스가 할 수 있을까요? 개쉬운데?
못하죠?
<laughs> 너 비웃지 마. 왜 상대방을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그게 not today일 수 있겠죠. 그게 오늘은 아닐 수 있겠지만 할 수 있어요. Not today. 요거와 평행하다에 담겨있는 뜻은 기울기가 같다라는 뜻이겠죠.
기울기가
이건 중이 때도 배웠던 거니까. 이 기울기 얼마짜리인데?
이짜리요.
어, 이짜리잖아. 그치? 아, 그럼 나는 기울기가 이인 접선을 찾으려고 하는 거구나.
이.
근데 얘는 반지름이 얼마짜리예요? 지금 보다시피 삼짜리예요.
삼.
중요한 거는 중심이 원점이 있어야 돼요. 이거 원점 벗어나면은 다르게 풉니다. 원점 벗어날 때 어떻게 푸는지는 좀 이따 할게요. 기울기가 이짜리이고요. 보다시피 원점 중심의 반지름은 삼짜리인 거. 기울기와 반지름으로 접선 찾는 공식이 여기 있었잖아. 대입하면 돼요. 다시 한번 써볼까요? y는 엠엑스 뿔마 두 개 나와요. r 곱하기 루트 m제곱 더하기 일이라고 해서 m자리에 이 써. 여기 이, 여기도 이. 루트 오네. 그치? 반지름 자리에 삼 써. 끝났네.
M자리에요. 아, 기울기 생겼네.
기울기. 내가 m이다! 나는 r이고 내가 m이다! 이해가 가죠? 무슨 말인지. 개쉽죠? 틀리게만 해봐도 그냥. 씨. 접선 공식은 대놓고 쓰는 거야. 이거 이 공식 쓰는 건 너무 쉽단 말이야. 한 줄, 두 줄이면 답이 나와요. 보다시피 이해 갔어요? 여기 m 값은 이고 n 값은 플러스 마이너스 삼 루트입니다. 제곱 제곱하면 어차피 플러스 값만 나오겠죠. 그럼 얼마 나오는지 할 수 있을 거고요.
예. 오.
오십 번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십칠이라고 하는 원 위에 사 콤마 일에서 접선을 찾겠대요. 아니, 이것도 원 위의 점에서의 접선 요거잖아요. 원 위에서의 접선. 중심 원점 맞아요? 네, 맞아요. 그럼 갖다 쓰라고. 좌표 x, 좌표 y, 그치? 좌표가 사라며 사 엑스, 좌표 일이라며 더하기 일 와이는 우변 얼마 쓴다고요? 십칠. 답 나왔네. 끝났어요 벌써. 야, 이거 우리 아들한테 알려줘도 풀 수 있겠다. 인간적으로 너무 쉽죠?
예.
틀리지 마세요. 두 개. 자, 이 두 개는 기본 공식이고요. 자, 이제 문제는 뭐냐? 첫 번째, 상황 자체가 이걸 벗어나요. 그게 좀 이따 할 오십일 번 문제입니다. 또는 중심이 원점이 아니야. 이건 다 원점일 때 쓰는 공식입니다. 원점 아닌 경우도 있겠죠? 그래서 나머지 접선들은 어떻게 해결해? 나머지 접선은 어떻게 해결해? 그게 아까 얘기했던 그놈의 distance랑
거리.
radius를 비교해서 갖다를 쓰겠다 이겁니다. 기본적으로. 이해 갔어요? 무슨 말인지? 자, 볼게요. 오십일 번. 삼 마이너스 일에서 from이죠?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오에 이고요. 그쵸? 그은 두 접선의 기울기 그것들을 한번 합쳐봐라 라는 문제입니다. 상황 자체가 묘사가 돼야 되는데요. 지금 어디에서 어디에다 그거라라고 했어요. 그쵸? 그러니까 내용이 약간 이런 내용인 건 이해 가요? 어디에서 어디에다 이렇게 그어라! 그어라! 이렇게 말이에요.
예.
안 접했는데? 접했지? 이렇게. 그럼 보다시피 접선이 두 개 나오잖아요.
네.
이 기울기는 얼마고 이 기울기 얼마임? 합치면 얼마임? 이거 하겠다 이거죠. 지금 어쨌든 구하고 싶은 게 누구라고요? 기울기예요. 기울기는 일반적으로 M이다! <laughs> 일단 내가 찾으려는 그 접선의 기울기를 M이라 하자. 선생님, 접선이 두 개인데 하나는 뭐 엠 원, 아니, 하나는 M, 하나는 S 뭐 이런 건가요? 그게 아니라요. 이렇게 놓고 나중에 가면 이 M 값이 몇 개가 나온다? 두 개가 나온다 이겁니다. 이렇게 이 차 방정식 나올 거예요. 마지막에는. 이거 두 개 더하면 되는 겁니다. 일단 기울기는 M으로 놔요. 그럼 이런 거예요. 여기 좌표가 현재 삼 마이너스 일인 건 이해 가요?
네.
그러면 봐봐. 이 접선도 그렇고 이 접선도 그렇고 기울기도 있고 점도 있으니 접선식이 나오겠군요. 뭐라고? Y 플러스 일, x 빼기 삼, 기울기 갖다 곱하면 끝. 이거 이해 가요? 접선은? 이런 모양일 거예요. 이해 가요?
예?
Princess?
저렇게 하는 거예요?
뭐요? 이걸 제일 많이 써요. 아, 이게 푸는 방법이 되게 많아요. 참고로 이거 푸는 방법이 어, 적어도 세 가지 이상 되는데 이게 제일 쉬워요. 일단 이거부터 하고 그 다음 단계로 갑시다. 이게 제일 쉬워요.
네.
원래 직선이라는 건 기본적으로 내가 얘기했죠. 기울기와 한 점이 반드시 등장해야 된다고 문제에서.
네.
근데 한 점은 나와 있는데 현재 기울기가 없으니까 당연히 기울기를 문자 써야겠고 이상하게 드는 거고요.
네.
이제 뭐 할 것 같아? 직선도 나왔겠다. 이게 하필이면 그 수많은 직선 중에서도 접선되고 싶은 거예요. 접선. 그래서 아까 얘기했죠. 접선되기 위한 조건, distance. 어디부터? 중심부터 직선까지의 이 distance가 뭐랑 똑같다고요?
반지름.
반지름 R과 같아야 돼요. 이해 가요? 그럼 중, 거리 구할 때 어떻게 구한다 했어? 중심은, 이 원의 중심은 어디야? 원점이네? 반지름은 루트 오네? 보여?
보이죠?
네, 이거 원점과 반지름 루트 오 보여? 따라서 원점부터 어디까지의 거리? 이 직선까지 거리예요. 아, 이거 왜 이따위죠? 전개합시다. 엠엑스 y 쇽 이항하면은 마이너스 y, 전개하면 마이너스 삼 엠에 플러스 일까지 넘어가면 마이너스 이렇게 나와요. 이거, 이거 이해가요? 무슨 말인지? 아니, 거리 공식 구할 때는 저 일 차 함수 안 쓴다면서요. 그쵸? 거리 공식 구할 때는 항상 이렇게 넘겨서 적어요. 이렇게 항상. 자, 거리 공식이 뭐였지? 루트 분의 절대값에서 분모에는 피타고라스처럼 쓴다고 했어요. 그쵸? 엠제곱이랑 마이너스 일 제곱이랑 분자에는 뭘 적는다 그랬죠? 이 좌표를 대입해요. 영, 영 이렇게. 그럼 남는 게 뭐만 남아? 보다시피 마이너스 삼 엠 빼기 일만 남아요. 이해가요? 이게 뭐에, 이게 지금 뭘 구한 거죠? Distance. 그쵸?
예.
Radius는 얼마라고 했어요?
또,
이렇게 쓰는 거죠. 이래야 접선인 겁니다. 그쵸?
예.
이래야 접선이 되는 거죠. 자, 요걸 풀면 n값이 두 개 나온다 이겁니다. 그거 합치라 이거예요, 문제가. 이거, 이거 루트 이거 어쩌면 좋아, 분모? 우변에 갖다 곱합시다. 그럼 좌변은 절대값 안에 마이너스 삼 엠 빼기 일 나오는 거 이해 가죠? 우변은 루트 오에다가 루트 엠제곱 더하기 일 이렇게 곱하는 것도 이해 가요? 적을 데가 없다. 이해 가요? 무슨 말인지?
예.
양변을 제곱하면 절대값도 없어져, 루트도 없어져. 그치? 양변을 동시에 제곱해버립니다. 이거 제곱하면 뭘까요? 음, 구 엠 제곱 빼기 육, 아, 더하기 육 엠 더하기 일 나와요. 이거 이해가요? 무슨 말인지? 제곱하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거 그냥 플러스 플러스로 보고 제곱하면 되는 거죠. 제곱할 때는.
네.
우변은 제곱하면은 오 엠 제곱 더하기 오 나와요. 이것도 이해가요?
네.
아우씨.
아우! 이해 갔어요? 네. 이항하면은 사 엠 제곱 더하기 육 엠 빼기 사는 영. 약분하면 이 엠 제곱 더하기 삼 엠 빼기 이는 영이 나와서 요걸 풀면은 분명히 m 값이 몇 개 나오겠냐고요. 두 개 나오겠죠? 예, 그거 두 개를 합쳐라 라는 문제예요. 기울기를 합쳐라. m을 합쳐라. 뭐 굳이 인수분해 할 필요 없어. 어차피 여기서 나온 두 m 값을 합치면 근과 계수와의 관계에 의해서 이렇게 나오거든요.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라고. 그쵸? 예, 이렇게 해서 계수들 아이고 합하는 것까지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바로 그 외의 접선을 푸는 요령이에요. 이거 아까 사십구, 오십은 공식에 맞춰서, 공식은 일단 중심이 원점이 있어야 됨. 기울기를 주거나 좌표를 주거나 해야 됨. 원 위의 좌표. 이럴 때는 공식이 있으니까 공식 한번 갖다 쓰면 되는데 그렇지 않은 접선입니다. 그러니까 중심이 원점이 아니라 딴 데 있어도 되고요. 지금처럼 원 밖에서 이렇게 긋는 접선도 가능해요. 다 푸는 기본적인 요령은 기울기를 m으로 놓고 거리, 반지름, 같다를 풀면 된다라는 게 기본 룰입니다. 아시겠어요? 졸려요? 할만해? 오케이.